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방송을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는 무료 상담해 드리고 있는 가람법사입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문자나 카톡으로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전화로 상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유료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649번째로 국민의힘당 대표 이준석 제정신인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신문방송에 온통 이준석 기사로 난립니다. 그동안의 두 번의 가출과 내부 총질로 자당 후보인 윤석열을 무자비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연습 문제를 안 풀었다고 3월 9일 무운을 빈다는 글로 자신은 선거운동 안 하겠다, 뭐 그런 의미의 그 글을 SNS에 올렸답니다. 제1야당 대표가 맞는지 정말 의심스러울 일입니다. 자, 국민들도 지금 비판이 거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이준석은 민주당과 이재명은 절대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대부분과 기자 민간인까지 사찰했다고 난리를 치지만은 이준석은 공수처에 대해서 말 한마디 벙긋 안 하니 이상하다, 그렇게 논평들 합니다. 자신은 아마 통신조회를 안 당한 거 아니냐. 자, 여당을 도와주니까 공수처도 이준석은 봐줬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국민의힘당 의원 보좌진 또 일반 지지자분들도 이준석 사퇴만이 답이다라고 여론이 매우 나쁘다 합니다. 이렇게 낯뜨거울 정도의 사퇴 압박에도 난 절대 안 물러나겠다고 하니 과연 무슨 생각일까요? 자, 오늘 의총에서 대표 사퇴 결의안 채택이 확실해지니까 오후에 그 이준석이 참석했죠. 의원분들이 원하면은 뭐 어떤 자리든 복귀하겠다고 말했다니 정말 어리둥절한 느낌이라 합니다.
자, 그럼 이준석이 노리는 게 무엇일까요? 이준석 사주 그동안에 제가 몇 번 설명드렸죠. 자, 노리는 게 있을까요? 만약 윤석열이 정권 교체에 성공하면은 대통령이 된다면은 대표인 내가 내 공덕이다 라고 자랑할 것이며, 반대로 정권 교체에 실패하면은 지방선거 있죠. 거기에 공천권의 대표가 유혹을 느끼는 게 아닌가, 그렇게들 평론가들이 의심들 하고 있답니다. 자, 그래서 이준석은 나쁘게 말하면은 여우 같은 잔머리로 윤석열 후보에 고춧가루 뿌리다가 이제는 아예 재를 뿌린다. 아주 모사꾼과 같다. 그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 댓글에도 이런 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준석 사주가 이제 을축생 기묘월 기사일 삼주는 이게 검색되는 생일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경오시에 경금상관이 있죠. 상관 경오시로 한번 보겠습니다. 왜냐? 말 잘하죠. 말을 뭐 조리 있게 잘해서 잘하는 게 아니고 상대를 공격하는데 아주 예리하고 또 자신이 세상이 최고다, 잘난 체 하는 기운이 강하다. 그 상관의 기운입니다. 상관. 그러니까 삼주로만 보면 상관이 없죠. 이 상관이 오화에 타가지고 이 사주에 물이 없죠. 불이 강하죠. 화. 불길에 이게 아주 예리하게 녹아서 상관이 절제를 못한다. 지멋대로 날뛴다. 그래서 상관시, 경오시로 보는 게 좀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어제 이준석이 후보 측의 연습 문제를 풀어달라고 했다고 하니 마치 며칠 전에 김종인이 뭐 후보는 연기만 하라 해가지고 난리 났죠. 그 후보를 깔보고 무시하는 아주 건방진 행동으로 보입니다. 자, 소위 왜 이렇게 시건방지고 참을성이 없고 공격적인지 이 사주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묘월의 기토니까 봄철에 논밭이죠. 작물이 잘 자라기 좋은 논밭인데 묘월의 갑을이 여기에 투출하여서 편관격입니다. 아무리 봄에 초목이라도 봄비가 내려야 되죠. 근데 수는 축중 계신기요, 땅을 파야 겨우 있지 봄비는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라도 퍼 올려야 더운 열기를 식혀주고 이 편관 감투가 살아납니다. 싱싱하게 빛이 납니다. 근데 물이 부족하죠. 그래서 수금이 유리하고 토화는 불리합니다. 운이 오면은 이렇게 놓고 보면은 자, 편관격이 이렇게 을경합을 합니다. 이 벼슬을 상관이 이렇게 합을 하고 있으니까 자기가 높은 위치에 올라가 있어도 그 정도를 못 지킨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지금 1월달 운세는 지금 대운은 정축대운이고 1월달은 신축년 신축월입니다. 양력으로 1월이죠. 1월. 이제 내년 입춘이 지나야 임인년이 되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축토, 여기도 축이죠. 축은 묘지입니다. 일간의 묘지, 무덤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축토죠. 축토죠. 또 축토죠. 기토 일간이 무덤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자기가 안 죽으려고 요동을 치죠. 그런데 또 자세히 보면은 이 양신금이 이렇게 토생금 식신이 이렇게 또 관을 극합니다. 편관감투를 극한다. 그러니까 내 위치가 지금 굉장히 위험하고 흔들리는 겁니다. 잘못하면은 요 관이 날아갑니다. 자, 이 양 칼날에, 신금은 칼이죠. 칼날에 날아가는 처지다. 그리고 내 스스로는 대운, 세운, 월운의 묘지에 갇힌다.
그래서 안 죽기 위해서 발버둥 친다. 그리고 이렇게 신금이 오면은 이 기토는 이거는 참 영양분이 좋은 땅인데 물이 없어 아쉽죠. 근데 신금은 또 자갈밭으로 해석합니다. 자갈밭으로 변하면 이 초목이 제대로 뿌리를 못 내리겠죠. 그래서 아무튼 자신이 지금 뭐 어쩌다가 쓴 감투를 지키기가 쉽지 않다 봅니다. 오늘 의총에서도 당대표 사퇴 권고를 결의한다고 하니까 오후에는 나 안 간다 하다가, 오전에는 나 안 간다 하다가 오후에 분위기가 심상하니까 의총에 나와서 또 깜짝 놀랄 발언을 했답니다. 위원분들이 원하면 무슨 자리든 복귀하겠다. 그 참 이상하죠. 그래서 만약에 그 사퇴 결의안이 권고된다면 물론 뭐 소환 이런 복잡한 문제가 있지만은 결국은 이준석은 식물 대표 또 얼굴에 그 오명을 뒤집어 쓰는 거죠. 그래서 오후에 나가가지고 자신의 입장을 또 애매하게 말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예전에 제가 윤석열 사주 풀이도 많이 했죠. 근데 윤석열은 사주에 수금이 많습니다. 차가운 기운이 많습니다. 이 사주는 금은 있어도 수는 없습니다. 화하고 목이 강하죠. 화목이. 그러니까 이 겨울 사주에 춥습니다. 이거는 봄 사주에 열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을 수 있죠. 보완성이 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궁합적으로 서로 뜻을 맞추면은 손을 잡으면은 시너지 효과가 크다. 그렇게 제가 지난번에도 방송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울산 해동처럼 좀 얼음이 있어도 화합하는 모습을 보이면은 지지율이 올라가고 정권 교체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지금 그게 안 되니까 지지자분들이 죽을 맛이라 합니다. 제 댓글에도 아주 이준석은 사퇴시켜야 된다. 이준석 뭐 부모는 자식을 어떻게 키워내야 이런 댓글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또 다른 문제가 또 하나 불거졌죠. 예전에 그 성상납 의혹 문제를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강력부에서 수사한다 합니다. 또 KBS에 이준석을 공영방송에 출연시키지 마라 청원글이 올라왔다 합니다. KBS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공영방송에 왜 성상납 의혹을 받는 문제 있는 사람을 출연시키느냐, 이게 청원글의 답변 조건에 충족했답니다. 1600명인가 어제부로 찬성을 했답니다. 참 이거 창피스럽죠. 자, 문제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하여 정권 교체를 하는 게 야당에서는 목표겠죠. 윤석열, 국민의힘당. 그래서 후보가 아까 이 궁합을 말했죠. 두 사람의 궁합이 이러니까 한 번 더 속는다 치고 이준석의 손을 한번 잡아보는 건 어떻겠느냐. 만약에 그래도 이준석이 거절한다면은 이준석은 영원히 정치판에서 퇴출되어야 할 것이며 국민들부터 고립무원 신세가 되기가 쉬울 것이다. 만약에 그래서도 손을 안 잡는다면은 20, 30대들도 이준석을 돌아설 것이다. 그렇게 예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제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문자나 카톡으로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